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건네시는 평화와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빕니다. 부활 찬송경은 끝났지만 우리의 부활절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성령 강림 축일까지 50일간 부활은 계속됩니다. 우리 내면 깊은 곳에 부활의 희망과 생명이 더욱 견고해지는 기쁨의 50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부활 세 번째 주일, 우리는 산산이 부서진 희망을 추스려 새 생명이 다시 움트기 시작하는 성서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자들이 이른 새벽 빈 무덤을 발견했던 부활절 저녁에서 시작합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의 안타까운 죽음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황당한 소문에 대해 이야기하며 석양이 지는 엠마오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의 이름은 클레오파입니다. 그의 이름을 전에 들어본 적도 없거니와 동반자는 이름조차 없습니다. 성서는 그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난 주일 의심하는 토마의 쌍둥이 형제가 우리를 가리키듯 패배감과 절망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 중 누구도 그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최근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과 안식일 다음날 아침 여자들의 목격담까지 알고 있는 것으로 보아 선발된 12 제자는 아니더라도 예루살렘까지 따라오며 예수님을 도왔던 이름 없는 제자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더 가깝고 친숙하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부활하신 증인으로 이름도 없는 두 제자와 같이 평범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희망을 걸고 있었습니다 라는 그들의 한숨 섞인 말은 고통으로 가득한 진술입니다. 이 말에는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 실현되지 않은 꿈, 지켜지지 않은 약속에 대한 비애가 담겨 있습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낮은 자를 높이시며 배고픈 사람을 좋은 곳으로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죽으셨습니다. 시신마저 무덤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들의 모든 희망과 꿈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제자들이 느꼈을 슬픔의 무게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컸습니다.
무덤을 찾았던 여자들이 빈 무덤을 증언하고 예수가 부활했다는 허황된 소문이 간간이 들려왔지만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것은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믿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믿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수님의 죽음은 마지막 남은 희망의 한 조각마저 짓밟아 버렸습니다. 그렇게 해가 지는 서쪽 엠마오로 가는 길은 혼란과 상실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 어디로 가야 하지 생각하며 터벅터벅 길을 걸어갑니다. 성서학자들은 엠마오가 예루살렘 서쪽 어디쯤이라고 언급하고 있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엠마오는 매우 은유적인 지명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여전히 예수님이 죽으셨던 성금요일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제자들은 그들과 함께 걷고 계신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한 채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걷는 길은 패배감과 절망으로 깎이고 무너져 가파르고 구불구불한 내리막 길입니다. 그 길은 우리에게도 익숙합니다. 우리의 대부분은 과거나 현재 그 길을 밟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그들처럼 엠마오의 길을 걷고 있을 것입니까? 우리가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배울 수 있는 것 가운데 하나는 우리에게 아무리 나쁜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가 어떤 길로 가더라도, 우리가 한동안 낙심하고 믿음을 잃을 때에도 그분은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분은 엠마오로 가고 있는 이유와 설명을 요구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행동을 정당화해야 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비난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엠마오로 가는 길에 계십니다. 거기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은 지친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힘과 가능성, 그리고 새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지만 패배감에 가득 차 있는 제자들은 동행하는 그분이 누구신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부활절 아침 막달라 마리아도 예수님께서 그녀의 이름을 불어주시기 전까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동산지기로 착각했습니다. 동행은 희망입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곁에 우리 편이 되어주실 하느님이 함께 걷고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 우리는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으며 험난한 인생길도 휘파람을 불며 걸을 수 있습니다.
아직도 주님이 동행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두 제자에게 낯선 사람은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의 무거운 짐을 그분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가장 아픈 대사는 우리는 그분께 희망을 걸고 있었습니다 하는 말입니다. 부서진 희망만큼 아픈 것은 없습니다. 오래 바라던 꿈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만큼 고통스러운 것도 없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낯선 사람은 너희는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그렇게도 믿기가 어려우냐 하시고는 성서 전체에서 당신에 관한 이야기를 찾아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이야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전에도 읽고 들어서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문제는 그들이 말씀을 듣기는 했지만 말씀 안에 있는 능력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성서를 해석해 주시자 죽었던 문자가 살아나 꿈틀거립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을 새로운 눈으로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두 제자는 꺼져가던 예수님 향한 사랑의 불씨가 다시 불붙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야기는 우리 안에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창문입니다. 그때 날이 저물고 낯선 사람이 더 멀리 가려고 하자 그에게서 더 많은 것을 듣고 싶었던 두 제자는 그를 놓아주고 싶지 않아 함께 더 머물 것을 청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와 함께 묵어 가십시오 하는 초대의 말은 가장 원초적인 기도입니다. 이는 주님 안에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라는 말과 더불어 그리스도와의 친교와 상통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분과 함께 일하고 수고하며 사랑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일행이 식탁에 둘러 앉았을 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초대받은 사람이 주인 노릇을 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내 안에 주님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 그분을 초대하면 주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빵을 들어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제자들의 눈이 열리며 언젠가 보았던 장면들이 떠올랐습니다.
굶주린 5,000명을 먹이실 때 예수님은 빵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마지막 만찬에서 예수님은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이는 내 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빵이 찢어지고 부스러기가 식탁 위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에 난 상처를 떠올렸습니다. 그들이 낯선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았을 때 예수님의 모습은 이미 사라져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번만이 아닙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자 나를 붙잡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좁은 인식 안에 가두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사라지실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육체의 부활, 영의 부활, 영적 체험 같은 신학적 논쟁이나 교회 신조와 교리 안에 가두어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새로운 일을 향해 움직이십니다. 오늘 복음의 이야기는 어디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그리스도와 깊고 사랑스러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지에 관한 단서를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 프로그램이나 친교 애찬 혹은 성직자와의 상담이 아니라 말씀과 성찬 안에서 일어납니다. 먼저 그리스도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오십니다. 제자들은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나 성서를 설명해 주실 때 우리가 얼마나 뜨거운 감동을 느꼈던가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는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불태웁니다. 오늘 복음에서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는 두 번째 장소는 성찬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며 그가 내 안에서 살고 나도 그 안에서 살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찬 내에서 빵을 뗄 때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성체 성사는 우리의 영과 필요를 채워주는 영혼의 양식이며 생명의 빵입니다. 성서와 이성을 존중하는 성공회 신자들은 성당에 들어갈 때 머리를 밖에 두고 갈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냉철한 이성으로 성서를 읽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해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뜨거운 가슴으로 성체와 보혈을 받으며 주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머리와 가슴이 모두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찬이 균형을 이룬 성공의 예배는 하나님의 크나큰 선물이요 축복입니다. 말씀과 성찬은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분명하게 만나는 곳입니다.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축일에 교회가 탄생했다고 알고 있지만 오늘 복음의 빵을 떼는 이야기에서 교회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 성서 말씀을 듣고 함께 빵을 나눕니다. 그런 다음 부활의 증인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일입니다. 이제 두 제자의 심장이 뜨거워지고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안전한 안식처인 엠마오가 아니라 잔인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체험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합니다. 이는 부활을 믿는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지에 대해 가르쳐 줍니다. 깨달음이 실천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부활은 완성됩니다. 오늘 이독서 사도행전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더 이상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비겁하고 나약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이스라엘 온 백성은 분명히 알아두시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주님이 되게 하셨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은 분명 로마 당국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들이 한 짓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죽인 자는 자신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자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죽였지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회개 표시로 세례를 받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삶의 방향을 그리스도와 성령께로 향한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날 베드로의 말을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듣고 서로 도와주며 빵을 나누어 먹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습니다. 이처럼 부활은 우리가 희망을 느끼지 못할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옆에 걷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요, 서로 도와주며 빵을 나누는 구체적인 움직임에 관한 것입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도 낯선 사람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대화하고 환대로 그를 식탁에 초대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엠마오 이야기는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동행이 두 제자의 삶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꾸어 놓았듯 우리도 누군가의 동행이 되어 그들의 가슴 시린 이야기를 들어주고 기댈 곳 없는 이들이 나로 인해 행복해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부활의 주님은 우리가 낯선 사람을 환대하고 배고픈 사람과 빵을 나누는 사랑의 실천 안에 살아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